한번 안아주세요. 엄마들 분노를 모르고 그런데 그걸 어떻게 수긍하고 우리를 우리 탓을 해요. 이게 한나라당의 문제예요 지금.
예.
저희 이사회 위원님들끼리 위원님들께서 들고 계신 티켓에 예, 많은 불공정, 어, 불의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공부사 세대인데 중요한 거는 시험을 보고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자기 탓을 해야 됩니다. 저도 한번 시험에 떨어졌어요. 그렇지만 저를 탓했지 제가 공부를 안 했구나 탓했지 제도를 탓하지는 않았습니다.
없는데 수능 만약 떨어졌다 그러면 다음에 그 내신 갖고 넣는데 어떻게 그 수긍, 수긍을 할 수 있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정시 인원이 그렇게 적은데?
예, 저한테 말씀하지 마시고.
네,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수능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엄마들 분노를 모르고.
예, 예, 잘 알았습니다. 예.
이십사 퍼센트가 그러면 내가 정시에서 못 갔어, 수, 수시에서 못 갔어요. 못 갔는데 다음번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수긍하고 우리를 우리 탓을 해요. 이게 한나라당의 문제예요 지금.
그
제가 여기 지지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예, 제도 탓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분이 말씀을 못하세요.
아, 예.
저희는 분노해요 정말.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말하고 싶은 건 공천하실 때 제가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그 지역에 살지 않는 국회의원은 공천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제가 부천에서 살았는데, 왜냐하면 솔직히 이사철 의원이 부천에 살았어요.
네.
저희 이사철 의원 지지했어요. 그렇지만 설훈 의원이 지 자식들 거기 와서 학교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사철 안 찍게 돼요. 그 사람은 반포에 애들이 교육을 했더라고요.
예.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지역에 살지도 않으면서 그 지역 국회의원 인원 마냥 하지 마시라고요. 그 지역에서 대학 가봤냐고요.
네. 의원님 알겠습니다. 네.
정말 힘들어요. 당신들은 너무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저희같이 못 배우고 못 배운 엄마들은 제가 여기 와서 울분을 토하는 거예요. 다 이렇게 뭐 교양 있게 말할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국회의원을 찍을 때 뭐를 가장 많이 보는 줄 알아요? 그 지역에 사나, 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나.
예, 좀 요약해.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아무튼 네 그런 그런 말씀을 저희가 담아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에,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정말 열,
아니요, 정책위원회 분이 우리 심정을 하라고 그래. 당신은 교수잖아요, 교수.
네, 열정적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저희가 잘 받들겠습니다. 뭐 그런 우리 마음 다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한 번도 안 들어줬어요.
좀 박수 한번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정시를 늘려야 한다 하는 확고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입시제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제가 말을 오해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어, 중소도시에 삽니다. 중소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약간 거기가 집값도 옛날에는 부천고 부천여고 뭐 백석고 이런 데가 있어서 괜찮았어요. 근데 이해찬 세대에 이해찬 그걸 하면서 저기 다 강남이나 이쪽으로 가게 되면서 중소도시가 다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흥분해서 그게 엄마들 집단이 한 만 명도 넘어요. 지금 우리는 당도 필요 없다. 정시를 많이 하고 그 지역을 살릴 수 있는 당을 지원하겠다. 그래서 약간 이 당도 찍었다 저 당도 찍었다. 그리고 제가 나온 이유는요. 교육감은 최소한 초등학 유치원부터 대학교 학부모만 투표를 하게 해달라고 엄마들이 오늘 내가 황교안 대표님 뵀, 뵀나 그러니까 그 말을 꼭 전해달래요. 왜냐하면 모르신 분들이 가서 그냥 당을 찍다 보니까 좌파나 막 이상, 아 뭐 좌파라 그래서 그렇지만 어떤 그 이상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중소도시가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집값은 폭락하죠. 애들은 대학을 갈 수 없어요. 우리는 수시도 못 가고 정시도 못 가요. 왜냐하면 다른 뭐 지방은 시골은 시골 전형이라도 있어요. 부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형도 없어요. 그리고 부천이 지금 이제 민주당 하나도 안 찍고 싶어해요. 왜 그러냐면 저기 이게 정시를 너무 해주지 않고 옛날에 부천여고 부천고등학교 있을 때는 거기서 대학을 한 백이십 명씩 서, 서울을 갔어요. 지금은 몇 명 가요. 갈, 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일산, 고양, 그게 엄마들이랑 저희들이 단합을 했어요. 다. 요번에는 어떤 당도 필요 없다. 정시를 많이 해주고 우리 지역도 살게 좀 해달라. 집값이 솔직하게 얘기해서 똥값이에요. 교육이 안 되니까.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발 살려주세요. 저희 좀. 어? 그리고 국회의원 본선하실 때 저희 지역 좀 잘 보살펴서 정말 되실 만한 분. 그리고 그 지역에서 학교를 나왔거나 그 지역의 교육에 저, 저희 중소도시는요 딴 거 필요 없어요. 교육이에요. 교육. 왜냐하면 우리보다 자식이 낫게 살길 바라거든요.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정말 대표님이 우리 믿을게요. 한번 우리 믿고 우리 대표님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요번에 제가 만 명이 뭐예요? 몇만 명도 끌고 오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저 한번 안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네, 정시 꼭 확대! 이것만이 우리 중소도시가 살 수 있습니다.